이 시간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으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에 따라 마리아와 요셉이 정결 예식과 그리고 첫 아기를 주께 드리는 예식에 참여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그런 그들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혀 별개의 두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나란히 배치하고 또 요셉 가족과 시몬이 만났다고 표현함으로써 또 다른 이야기를 전해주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마리아와 요셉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이야기입니다. 베들레헴에 머물고 있던 그들이 왜 예루살렘에 올라갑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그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은 모세의 법, 율법을 따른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따르고 있는 율법은 정결법, 그리고 처음 난 자를 주님께 드리라는 법입니다. 이 정결법에 따르면 출산을 한 여인, 산모는 피를 흘렸기에 부정한 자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한 곳에 머물러 있다가 때가 되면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기 위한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인은 정결한 것으로 여겨졌죠. 그런가 하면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구별하여 하나님께 돌리는 예식을 치렀습니다. 하나님의 것이란 고백의 표현이죠. 바로 이러한 율법에 따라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것입니다. 분명 번거로운 일입니다. 또 오늘 우리의 생각, 우리의 시선으로 보면 이 같은 일들은 너무나 여성 차별적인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이해함에 있어서 우리는 이 율법이 담아내고 있는 그 정신을 보다 그것에 주의를 기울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율법의 정신이란 뭡니까? 피로 상징되는 생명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또 모든 첫 열매, 첫 소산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라고 하는 그런 감사의 고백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이스라엘은 율법으로 명문화해서 지켜온 것이죠. 마리아와 요셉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면 이십오 절부터는 그 장면이 전환됩니다. 자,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시므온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시므온이 어떤 사람인가 설명하고 있는 그 내용이 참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자, 이 사람에 대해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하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그는 왜 기다리는 걸까요? 대체 이스라엘의 위로라는 것은 뭘 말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해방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듯이, 알고 계시듯이 현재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으로 있지 않습니까? 다들 하루빨리 정치적인 해방을 이루기를 다 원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시므온은 무엇을 기다린 걸까요? 어쩌면 그것은 말 그대로 슬픔에 잠겨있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기를 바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좀처럼 이루어지질 않자 율법을 지키고는 있지만 종교적인 예법을 지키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삶에 활력이 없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상황의 변화를 가져올 하나님의 위로를 시므온은 기다렸을 것입니다. 위로란 말처럼 따뜻하고 힘이 되는 말도 없죠. 사전을 찾아보니까 위로라는 한자 말은 안심시키려고 애를 쓴다입니다. 참 아름답고 또 근사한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시므온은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이스라엘을 위로해 주시길 기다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아니 나 자신을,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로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까? 위로한 말처럼 참 좋은 말이 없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드는 생각은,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고 계시는지요? 나와 내 형제, 또 내 사랑하는 가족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위로를 간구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지 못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그 일이 하나님이 위로하실 만한 일은 아니라고 우리 스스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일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이 나와 우리를 위로해 주실 거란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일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가지는 깊이 들여다보면 모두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관련이 깊습니다. 하나님이 위로하실 만한 일이 아니라 생각하는 건 내 손에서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 거죠. 내 손에서 해결한다. 그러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어도 된다라고 하는 건 이건 실은 겸손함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이루어 놓은 것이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나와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없는 것과 다르지 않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건 따라서 결국 우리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여기 기다린다로 번역된 헬라어 프로스데코마이는 프로라는 말과 δέχομαι 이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프로는 앞선 것, 미래의 것을 말하고 δέχομαι는 받아들인다는 걸 뜻합니다. 그러니까 기다린다는 말은 뭡니까? 앞서 받아들인다, 앞서 저 미래의 것을 지금 내가 취한다라는 말이 됩니다. 아직 벌어지지도 않았고 일어나지도 않았고 보이지도 않지만 그 일이 지금 당장 일어난 것은 아니지만 지금 방금 일어난 것과 같이 여겨서 내가 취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기다린다는 말입니다. 그냥 가만히 넋놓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것이지 않습니까? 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건 이스라엘을 위로하신 하나님이 마치 여기 내 눈앞에 있는 것처럼 여기고 받아들인다는 것을 말합니다. 시므온이 그랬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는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시므온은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을, 미래에 있을 일을 어떻게 그는 이렇게 미리 앞서 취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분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기다린다는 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행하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의 결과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만 그의 위로 또한 우리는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시므온은 나이가 한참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을 보면 이 기다리라는 단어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자, 여기 기다리라고 하시죠. 무엇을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까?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겁니다. 자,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게 있다는 거죠. 그건 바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자, 그게 뭡니까? 이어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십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기다려야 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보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자, 제자들이 어디로 왔다고 합니까? 예루살렘이죠. 그들은 왜 예루살렘으로 왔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거기서 기다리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와서 다 같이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씁니다. 그들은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기도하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미리 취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드디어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임하죠. 모두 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바가 드디어 마침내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우리 모두 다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를 여러분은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오늘 여기서 하나님이 이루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계시냐는 말입니다. 슬퍼하고 분노하고 당황할 때 여러분 무엇을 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 돌아보시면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았습니까? 나를 화나게 만들고 나를 두렵게 만들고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우린 다 겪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셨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공감과 사람들의 위로와 사람들의 동정을 구하셨습니까?
그게 더 우리에겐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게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믿음이라는 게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슬픔과 고독과 미움의 덫에 걸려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다름 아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다면 도무지 그렇지 않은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그 말씀을 내가 붙드는 겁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지금 내 옆에 계시듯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여기 위로라는 말로 번역된 파라칼레오라는 단어가 그렇습니다. 파라, 아주 가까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칼레오는 부른다는 뜻입니다. 가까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시다는 거죠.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위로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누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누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겁니다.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라는 것이 거의 다 그렇죠. 직급이 아니라, 존칭이 아니라 나의 본래 이름을 불러주는 이가 우리 주변에는 거의 없습니다. 내 이름 석자는 그저 내 신분을 증명하는 기호 정도로만 사용될 뿐이죠. 내 곁에 와서, 내 옆에 와서 내 이름을 불러주는 이가 우리에게는 없고, 또 그런 사람이 있을 거라 우리 스스로 기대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꾸며놓은 그런 수식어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어느덧 우리 가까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 곁에 서십니다. 그리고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조상들 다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저 모리아산에 올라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려 하는 아브라함, 그 믿음의 싸움을 치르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또 고향으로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야곱, 자신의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후회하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야곱을 하나님은 한밤중에 찾아오셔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셨고, 늘 그랬듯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이들을 잡아 가두는 삶을 살아가고 있던 그 바울이란 사람을 하나님은 빛 가운데 찾아오셔서 사울아, 사울아라고 그의 이름을 하나님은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그런가 하면 남편을 여럿 둔 한 여인에게 주님은 네 남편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시며 이 여인을 오랫동안 가두고 있던 그 문제로부터 그를 구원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들의 이야기에서 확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먼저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찾고 이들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아픔과 자신의 허물 하나님 앞에 그걸 먼저 꺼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쩌면 자신이 갖고 있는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저 아무도 물기로 나오지 않는 바로 그때를 택해서 조용히 우물가에 나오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 착각하고 있을 뿐이었죠. 그냥 여러 가축, 재물을 두 떼로 나누어서 그 중에 하나를 형 에서에게 나눠주면 일은 잘 해결될 거라 생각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내 이스라엘의 위로를 그들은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만나셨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그들 자신의 하나님의 영원한 생수를 마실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 생수를 가지고 주님께서 내 앞에 서 계시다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확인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드라마, 하나님의 약속의 그 드라마의 한 역할을 그들 자신이 맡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거기서 비로소 다시 확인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문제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가 없다고, 거기엔 관심조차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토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모르고 있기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우린 무엇으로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허물을, 또 우리의 어둠을 이겨내려고 발버둥치고 있습니까? 시몬에 대한 묘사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성령이 시몬과 함께 하셨다는 것이고, 그가 성령의 지시와 감동으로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 사람에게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도우신다는 걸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도우십니까? 우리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자, 시몬과 요셉 가족이 만나는 장면이죠. 그런데 이 만남을 누가 이어준 겁니까? 자, 표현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예수를 데리고 왔다. 자, 이 부모는 그저 그들의 율법대로, 그 관습대로, 율법의 관례대로 행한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에 들어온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마침 바로 그때, 마침 바로 그때 성령께서 감동하심으로 시므온이 성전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이 둘이 만나게 하셨죠. 시므온이 계획해서 이들이 이제 올 것을 미리 알고서 성전에 들어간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시므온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는 그 말씀을 신뢰하고 붙들고 있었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런 그가 마침내 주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여정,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우리 뜻과 우리 생각대로 되면 참 좋겠지만 어떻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내가 주체가 아니라, 내가 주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어가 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은사, 나의 물질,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반드시 평안을 주십니다. 그 선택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그 선택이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그에게 알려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시므온 역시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와 함께 하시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성전에 들어가 보니 마침 그때 아기 예수가 들어오는 것을 그는 볼 수가 있었죠. 그토록 기다리던 주의 그리스도를 그는 거기서 만나게 된 겁니다. 시므온은 그 아기를 안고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시므온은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하신 바가 이루어졌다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그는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는 아기 예수를 안고선 내가 주의 구원을 보았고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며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그는 선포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시므온이 보았던 주의 구원, 그가 노래한 그 이방을 비추는 빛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또한 에워싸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므온에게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은 우리 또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을 찬송하며 다른 누군가에게도 이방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그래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신뢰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하신 대로 앞서 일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신뢰하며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그분과 함께 그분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용기 있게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때에, 우리가 이제 길을 잃었다 생각하고 있던 바로 그때에 또 우리 곁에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구원의 역사가 여전히 지금도 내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믿음을 돕고 계십니다. 사방이 어둠으로 에워싸여 있는 것 같으나 우리를 향해 빛이 비추어 있다는 것을 신뢰하시며 그 빛을 마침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께서 여기 우리에게 지금도 오고 계십니다. 성령님과 함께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가 됩시다. 그래야 마침내 주의 구원을 보고 우리를 비추던 그 빛을 어둠에 놓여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들에게도 비출 수 있는, 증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안에서 믿음의 응답을 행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일들을 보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주님의 위로를 구하고 기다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며 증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